왜 내 걸로 찍고 있어? 아빠 거야?
야, 출발! 야! 발 들어, 발 들어! 뒤로! 한 번 더. 야! 발 올려, 발 올려, 발 올려! 발 올려! 야! 잡아라, 이소TV 잡아라! 엉덩이, 엉덩이. 이소TV가 구름다리 지나고 있습니다. 오, 용감하게 지나네. 야, 여기 내가 좁아, 너무. 아! 그. 자, 수호, 앞으로 자, 저기 찍고 있어.
제가 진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한번 제가 시작해보게. 무슨 노래가 여기.
자, 이제 좋아. 어, 재밌었어?
올라가지 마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가, 뛰어. 뛰어, 올라가. 고! 내려와! 이유, 놀이터.